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2018년도 9월 고2 모의고사 30번 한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들은 엄마란 단어, 그리고 나서 사과들, 여자아이, 자, 두 개, 어떻게, 뭐 미소, 요게 조합해서, 자, 주제는 사실상 예시는, 자, 판단을 내릴 때 너무 성급한 결론을 내리지 말아라에 대한 예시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그래서 이 지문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vely. 자, 사실상 lovely가 ly로 끝나는 단어죠. 하지만 얘 품사는 틀리죠. 이거 주의해야 되는 건 얘는 품사가 뭐냐면 형용사예요.
형용사,
자, 이것도 형용사.
형용사,
자, 그러면 사랑스러운 여자아이가 주어로 가고 있죠.
주어,
자, was holding, 쥐고 있었어요.
동사,
자, 두 개의 사과를. 자, with 뭐로 쥐었냐면 with 방법이죠. 양손으로 쥐고 있었어요. 자, 그녀의 엄마가 또 주어네요.
주어,
자, 왔어요.
동사,
자, 왔는데 came in 동사 하나로 잡습니다. 구동사예요. 자, 그리고 softly 하게 또 부사 썼죠. 자, 부사가 지금 asked 동사 수식해주고 있어요.
부사,
자, 물었어. 자, 그 작은 여자에게, 자, with a smile 또 묶어볼게요. 미소를 띠면서. 자, sweetie, 뭐 달콤하네, 뭐 그러니까 뭐 예야 이런 뜻이에요. Could you give me, 줄래? 자, 엄마에게, 너의 엄마에게, 자, 이것도 간접 목적어죠. 직접 목적어는 one of your, 또 묶어볼게요. 좀 one of your two apples, 너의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여기 s 들어가야 돼요. 너의 사과 두 개 중 하나 나한테 줄 수 있니? 그럼 바꿨으면은 one of your two apples to me, to your mom 이렇게 써도 똑같죠. 삼형식으로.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그 여자아이는 다시 주어고요.
주어, 동사,
자, looked up, 얘도 구동사입니다. 위를 쳐다봤다. 자, look up. 여기서 끊고, 자, at이 또 다시 전치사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at 누구의? 엄마의. 엄마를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for some seconds, 잠시 동안. 자, 그리고 나서 뭐 접속사니까 표시는 해볼게요. 색깔 이쁘게 만들라고. <laughs> 자, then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아이죠. 여자아이는 suddenly 하게 갑자기 또 부사 썼어요.
부사,
뒤에 나오는 took a bite 수식해주고 있어요. 자, took a, 자, bite 깨물다 뜻이에요. 빨리 깨물었다. 자, 빨리 깨물었는데, 자, of one apple 사과 한 개를, 자, 그리고 나서 멈추지 않고 and then 또 다시 then 들어가고 난 다음에 저 quickly 또 부사 썼죠. 여기 똑같으니까 뭐 글은 안 적겠습니다. 빨리, 자, of the other. 자, the other에서 the가 들어갔으니까 나머지 하나가 됩니다. 여기서 the가 꼭 들어가야 돼요. 하나 나머지 하나. 그래서 one the other 하나 나머지 두 개 중에, 그래서 one도 표시해 놓을게요.
자, although 양보의 부사절. 빈칸 느낌 줄 수 있죠. 자, 엄마가 비록 자, 느꼈지만 자, the smile of her face가 자, 묶을게요.
주어, 동사,
이렇게. 자, 느꼈는데 여기서는 사실상 이 자리에 또 누가 생략됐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that이 생략됐죠.
that 생략,
자, 그래서 주어 다시 2번으로 가요.
주어 2,
자, 미소인데 묶어요. 자, of her face, 얼굴에 있던 미소가 자, 동사는 얼어붙는 것을 완전 이거 빡쳤죠.
동사 2,
느꼈지만 그래서 양보의 부사절 여기까지 끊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주어 다시 들어가네요. 주어 3번으로 할게요.
주어 3,
자, 엄마는 시도했어. 자, 시도를 어떻게 하겠어요?
동사 3,
자, 얘 hard 또 부사로 썼죠. 열심히 시도했어. 여기 부사.
부사,
자, 앞에 나오는 try도 수식해주는데요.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정 not to 여기 어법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 그래서 사실상 to부정사 to reveal까지 뭐 다 묶어볼게요. 얘를 to부정사 용법으로 잡자면은 밝히려고 하지 않는 것을 시도했다. 해서 to부정사의
to부정사, 목적어,
용법입니다. 그러면 not to에서 not의 위치 주의, 여기는 어떻게 해요? not도 위치가 중요하니까 to부정사의 부정 이렇게 해놓을게요. 밝히지 않으려고. 자, 뭐를? 그녀의 실망감을. 그래서 disappointment까지. 그래서 여기도 disappointment도 뭐 내려면 빈칸 넣기로 낼 수 있겠죠. 이렇게. 실망감을, 아, 네. 빡치지만 안 보여줘야지, 화나는 거. 자, 그리고 나서 또 then 무진 안 바라고 있죠, 이게. 자, 그 여자아이가, 작은 여자아이가, 자, handed가 동사야.
주어,
그래서 동사 뭐 바꿔 쓰자면 여기서는 gave로 바꿔 써도 되겠죠, 여기서는.
동사,
으씨, 망했다. gave 주었는데, 자, one of her bitten apples를. 그래서 또 one이 주어니까 s로 끝나는 거 주의하시고요. 자, bitten이 여기서는 bite의 과거 완료 형태로 썼죠. 자, 그래서는 과거 완료 수동의 뜻으로, 과거 분사죠.
과거분사, 수동,
이걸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요. 뒤에 나오는 apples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깨물어진 사과 중 하나를 건넸어. To her. her에서 엄마예요. 그래서 바꿔 쓰자면은 뭐 마음에게. 자, 그리고 실제 주어는 또 여자아이예요. 여자아이는 그리고 said 말했어요.
동사 2,
자, 엄마. 자, here you are 여기 있어요. 자, 이것이 자, 밑으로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sweeter 더 달콤한 one. 자, one도 부정대명사예요. 부정대명사로 it 하면 안 돼요. 여기서는 one은 여기서는 부정대명사로 사과 중에 하나를 나타내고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부정대명사로 써야 돼요. 자, there 그곳에서, 얘도 삽입절이고요. 바로 그곳에서 이런 느낌이에요. She는 또 엄마죠. 엄마는 자, realize, 깨달아요. 자, no matter who you are까지. 자, no matter 복합관계 지금 대명사로 썼네요. 그래서 no matter who you are 에서 의문사 다시 주어.
주어.
이럴 줄 알았다. 자, 주어,
주어.
동사.
동사.
자, 그 다음 똑같이 써볼게요. 자, 의문사는 계속 여기다 박아놔야 되겠네. 자, 의문사, 다시 주어 동사, 동사.
주어. 동사.
자, 그 다음 또 의문사, 여기 다시,
주어.
아우, knowledgeable, you think. 아, 여기 의문사 아니네요. 이게. 얘는 지워야 되겠네요. 여기에 주어 동사네요.
주어. 동사.
요렇게까지. 여기서 끊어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볼게요. 자, 그곳에서 너는 깨달아, 깨달아. 아이고, 끄고요. 자, <laughs> 죄송합니다. 그다음에 no matter who you are, 너가 누구든지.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야. 그 다음 how experienced you are에서 또 의문사 요까지 하나로 잡습니다. 자, 얼마나 experienced 과거분사로 썼다는 것도 경험이 많아졌든 상관없이에요. No matter. 또 how knowledgeable도 하나로 잡아요. 자, 얼마나 지식을 you think는 삽입절이에요. 네 생각에예요. 너 생각에 너가 얼마나 지식이 있던 상관 이씨 없이 없이에요. 그래서 양보의 부사절입니다. 굳이 말하자면 양보. 자, 네가 1번이든 2번이든 3번이든 상관없이 의주동, 의주동, 의주동. 자, 너는 should always, 또 always 삽입절로 썼죠. 자, 너는 항상, 자, should 조동사 뒤에 다시 동사 원형 여기 동사 원형으로 자, delay judgment 해야 된다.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이게 핵심이죠. 또 가장 중요하죠. 이게 완전주의. 또 delay judgment 안 하면 큰일 난다. 이게 이 사람의 주장이니까 여기까지 다시 또 줄까지 꺼놓기 중요하니까. 그래서 뭐 해석도 쉽고 주제도 쉽고 감동적인 지문이죠. 이런 지문은 시험 문제 잘 안 나오죠. <laughs> 자, 그래서 여기 해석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빈칸 넣기 그리고 답지까지 복습하신 다음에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30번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